광장동 현대 팔 차 삼십이 평 A타입 실내입니다. 현재 깔끔하게 리모델링을 완료하셔서 굉장히 예쁜 상태의 집을 촬영할 수 있었습니다. 환한 화이트톤 인테리어가 더욱 넓은 거실의 모습을 극대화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보시면 발코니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인데요. 특히 지금 보는 것처럼 채광이 정말 좋은 집입니다. 이번에는 침실 이로 이동을 해봤어요. 굉장히 넓은 크기의 방입니다. 다른 각도에서 둘러보니 더욱더 넓은 방의 크기가 실감나네요. 또 다음 장소로 향해 볼게요. 이번에는 마찬가지로 깔끔한 주방의 모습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조리대는 기역자로 꺾인 형태고요. 넓은 냉장고 수납 공간이 총 두 군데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에는 인덕션 설치되어 있고요. 캐비닛도 상당히 많아서 수납 공간 충분히 확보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안쪽 다용도실까지 넓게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 공간은 침실 삼입니다. 연보라빛 벽지가 참 화사한 느낌을 주는 방입니다. 이 방도 채광이 너무너무 좋은데요. 다른 각도에서 살펴보면 방의 크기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넓은 편입니다. 안쪽에 붙박이장 하나 위치하고 있고요. 이번에는 화장실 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넓은 화장실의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상당히 깔끔한 형태고요.
문에 가려져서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샤워 부스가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넉넉한 공간이라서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마지막 안방으로 한번 향해 보도록 할게요. 상당히 화사하고 넓은 느낌을 주는 마지막 안방의 모습입니다. 한쪽 벽면은 모두 붙박이장으로 채워져 있고요. 워낙 채광이 좋다 보니 방 전체가 굉장히 화사해 보입니다. 발코니 공간까지 상당히 예쁘게 인테리어를 마친 모습이네요. 안방 내부에는 화장실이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광장동 현대 팔 단지 삼십이 평 A타입 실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더 많은 매물이 있습니다. 유튜브에 광장동 현대 팔 차 천지인 부동산을 검색해주세요.